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이 쌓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청 기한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안녕하십니까? 예순다섯 살 노인복지 전문가 정기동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매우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각종 복지 혜택 분명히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정확히 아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 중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제도 자체를 몰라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은 정보 접근이 어려워 더욱 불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숨어있던 복지 혜택들을 모두 찾아내어 실제로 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복지 정보는 아는 사람만이 혜택을 누립니다. 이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꼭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일흔세 살 정정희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희 씨는 서울 금천구에서 혼자 생활하고 계신 분입니다. 자녀들과는 십 년 넘게 연락이 끊어진 상태로 기초연금 외에는 별다른 지원을 받지 못하고 계셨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정희 씨는 전기요금 고지서를 들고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난방비가 부담스러워 밀린 전기요금 때문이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정희 씨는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전기요금 감면 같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말입니다. 직원의 답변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정희 씨는 전기요금 감면 대상자가 맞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신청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혜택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정희 씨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부 지원금은 대부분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대상자라 해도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구조였던 것입니다. 정희 씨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혜택을 놓쳤는지를 말입니다. 전기요금 감면뿐만 아니라 건강보험료 지원, 진료비 지원, 에너지바우처 등 받을 수 있었던 수많은 혜택들을 단지 몰랐다는 이유로 포기해왔던 것입니다. 정희 씨는 집에 돌아가는 길 내내 생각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한다는 그 많은 혜택들을 왜 자신은 하나도 제대로 받지 못했을까요? 분명히 뉴스에서는 노인 지원 정책이 늘어났다고 하는데 정작 본인에게는 그 어떤 안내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우리나라 복지제도의 가장 큰 맹점이 있습니다. 제도는 있지만 정보가 필요한 사람에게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은 인터넷 검색이나 복잡한 행정 절차에 익숙하지 않아 더욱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정희 씨에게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복지관에서 만난 지인분의 추천 때문이었습니다. 그분이 정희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복지 멤버십이라는 게 있는데 가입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문자로 알려준다더라고요. 저도 최근에 가입했는데 정말 유용해요.
처음 들어보는 복지 멤버십이라는 서비스. 정희 씨는 반신반의하며 주민센터를 다시 찾았습니다. 그리고
복지 멤버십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직원은 친절하게 복지 멤버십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서비스는 개인의 상황에 맞춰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정보를 정기적으로 문자나 전화로 안내해주는 맞춤형 알림 서비스라는 것이었습니다. 가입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했습니다. 기본 정보만 입력하면 되었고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은 정희 씨를 위해 직원이 직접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정희 씨의 휴대폰에 첫 번째 안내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정정희님, 전기요금 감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민센터 방문 또는 온라인으로 신청하세요.
정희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가 직접 전달된 것입니다. 그 다음 주에는 또 다른 문자가 왔습니다.
건강보험료 지원 대상자입니다. 신청 기한은 이번 달 말까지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자도 받았습니다.
독거노인 무료 식사 지원 서비스 이용 가능합니다.
정희 씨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복지 멤버십의 핵심은 바로 몰라서 못 받는 일을 방지하는 것이라는 것을요. 물론 문자를 받는다고 해서 자동으로 혜택을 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직접 신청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제는 내가 무엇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희 씨는 복지 멤버십 덕분에 그동안 놓쳤던 여러 혜택들을 하나둘씩 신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전기요금 감면으로 매월 이만 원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고 건강보험료 지원으로 병원비 부담도 줄어들었습니다. 복지 멤버십으로 안내를 받긴 했지만 정희 씨에게는 또 다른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혹시 자신이 받을 수 있는 다른 혜택들은 없을까요? 좀 더 체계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이때 직원이 추천해 준 것이 보조금 이십사라는 서비스였습니다.
보조금 이십사는 우선 정부 이십사로 접속 후
보조금 이십사에 개인의 상황을 입력하면 받을 수 있는 모든 정부 지원 제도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는 통합 시스템입니다. 정희 씨는 주민센터 직원의 도움을 받아 보조금 이십사에 접속해 보았습니다. 나이, 거주지역, 소득 수준, 가족 상황 등 기본 정보를 입력하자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화면에는 정희 씨가 신청할 수 있는 다양한 지원 제도들이 목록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전기요금 감면은 물론이고 건강보험료 지원, 긴급복지 생활비, 에너지바우처, 독거노인 안전확인 서비스, 무료 급식 서비스 등 정말 많은 혜택들이 있었습니다. 정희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많은 제도가 있다는 것을 전혀 몰랐기 때문입니다. 각 제도마다 신청 방법, 신청 기한, 필요 서류까지 상세하게 안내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가족 구성원 정보도 함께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정희 씨는 자녀들과 연락이 끊어진 상황이지만 가끔 형제 자녀들을 도와주곤 했는데 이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도 함께 조회할 수 있었습니다. 보조금 이십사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한눈에 보기 기능이었습니다. 복지 제도들이 워낙 많고 복잡해서 일반인들이 모든 정보를 파악하기 어려운데 이 시스템을 통해서는 개인 맞춤형으로 정리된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희 씨는 보조금 이십사를 통해 확인한 제도들을 하나씩 신청하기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로 난방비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독거노인 안전확인 서비스로 정기적인 안부 확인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복지 멤버십이나 보조금 이십사에 대해 알게 되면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바로 이 질문입니다. 다행히 신청 방법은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총 네 가지 방법이 있어서 본인에게 가장 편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주민센터 직접 방문입니다. 정희 씨처럼 디지털 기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주민센터에 가서 복지 멤버십 신청하러 왔어요. 또는 보조금 이십사 조회하러 왔어요 라고 말하시면 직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온라인 홈페이지 이용입니다. 복지 멤버십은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보조금 이십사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분들은 집에서도 편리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모바일 앱 이용입니다. 스마트폰이 있으신 분들은 복지로 앱이나 정부이십사 앱을 다운로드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앱으로 신청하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알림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네 번째 방법은 전화 신청입니다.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하시면 상담원이 직접 안내해 드립니다. 몸이 불편해서 외출이 어려운 분들이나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정희 씨의 경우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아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매우 간단했습니다. 직원이 차근차근 설명해 주면서 함께 신청 과정을 진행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정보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개인정보와 가족 상황, 소득 수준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대부분의 정보는 주민등록번호로 자동 조회되기 때문에 별도로 준비할 서류도 많지 않습니다. 중요한 점은 한번 가입해 놓으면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제도가 생기거나 기존 제도에 변화가 있을 때마다 자동으로 안내를 받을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실제로 정희 씨가 신청 과정에서 가장 놀란 점은 생각보다 까다롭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복잡한 서류들을 준비해야 하고 여러 번 발걸음을 해야 할 것이라고 걱정했지만 대부분의 정보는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한번 신청해 놓으면 개인 상황에 변화가 있을 때마다 새로운 혜택 정보를 자동으로 받을 수 있다는 점도 매우 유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건강 상태가 변하거나 소득 수준의 변화가 있을 때 그에 맞는 새로운 지원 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복지 멤버십과 보조금 이십사를 활용한 지 여섯 개월 후 정희 씨의 생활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먼저 경제적인 부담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전기요금 감면으로 매월 이만 원, 건강보험료 지원으로 월 삼만 원, 에너지 바우처로 난방비 월 사만 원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은 금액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기초연금만으로 생활하던 정희 씨에게는 매월 십만 원 가까운 절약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심리적인 안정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매달 공과금 고지서가 오면 걱정부터 앞섰지만 이제는 받을 수 있는 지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건강관리 면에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정기 건강검진 안내를 받아 오랫동안 미뤄왔던 검진을 받을 수 있었고 독거노인 안전확인 서비스를 통해 정기적으로 안부를 확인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혼자 살면서 느꼈던 고립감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무료 급식 서비스는 정희 씨에게 단순한 식사 제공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복지관에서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식사하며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자연스럽게 사회적 관계도 넓어졌습니다. 정희 씨는 이제 휴대폰에 복지 관련 안내 문자가 오면 설레는 마음으로 확인합니다. 새로운 혜택이나 유용한 정보를 받을 때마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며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정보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정부 정책이나 복지 제도에 대한 뉴스를 들어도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없을까? 하며 적극적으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희 씨는 복지관에서 만나는 다른 어르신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복지 멤버십과 보조금 이십사에 대해 알려주고 함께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정말 몰라서 못 받는 사람들이 가장 억울해요. 분명히 받을 수 있는 혜택인데 정보가 없어서 포기하는 거잖아요.
정희 씨가 자주 하는 말입니다. 실제로 복지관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정희 씨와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지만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심지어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것조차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정희 씨의 사례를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복지는 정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그 정보를 모르면 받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정확한 정보만 있다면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혜택을 찾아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복지 멤버십과 보조금 이십사가 혁신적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두 서비스는 복지 제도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정보 접근의 어려움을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복지 멤버십은 맞춤형 복지 알림 서비스입니다. 개인의 상황에 맞는 혜택 정보를 정기적으로 문자나 전화로 안내해 주어 몰라서 못 받는 일을 방지합니다. 보조금 이십사는 받을 수 있는 혜택을 한눈에 조회하는 통합 시스템입니다. 복잡하게 흩어져 있던 정부 지원 제도들을 개인 맞춤형으로 정리해서 보여주므로 놓치는 혜택 없이 모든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서비스에도 중요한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자동 지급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안내를 받아도 결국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희 씨도 처음에는 이 점을 아쉬워했습니다.
왜 자동으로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기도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와 정확한 지원을 위해서는 본인의 의사 확인과 신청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대신 이제는 무엇을 신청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게 되었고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지금까지 정희 씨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실제로 어떻게 시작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복지 멤버십 가입. 가장 먼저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지속적으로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방문 신청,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서 복지 멤버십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하세요. 온라인 신청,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복지 멤버십 신청, 모바일 신청, 복지로 앱 다운로드 후 신청, 전화 신청, 백이십구 번 전화 후 상담원에게 복지 멤버십 신청 요청. 신분증만 준비하시면 되고 십 분 정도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두 번째 단계, 보조금 이십사로 혜택 조회. 복지 멤버십 가입 후 보조금 이십사에서 현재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한 번에 확인해 보세요. 방문 조회, 주민센터에서 직원과 함께 조회, 온라인 조회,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 이용, 모바일 조회, 정부이십사 앱에서 조회, 전화 조회, 백이십구 번으로 전화해서 상담원과 함께 확인, 개인정보 입력 후 맞춤형 혜택 목록을 받으시면 우선순위를 정해서 하나씩 신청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단계, 우선순위별 신청. 모든 혜택을 한 번에 신청하려고 하지 마세요. 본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부터 차례대로 신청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보통 이런 순서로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 생활비 절약, 관련 전기요금, 가스요금 감면 등. 이. 건강 관련 지원, 건강보험료, 진료비 지원 등. 삼. 생활편의 서비스, 무료 급식, 안전확인 서비스 등. 사. 기타 혜택들. 네 번째 단계, 정기적 확인과 업데이트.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면 새로운 정보가 자동으로 안내되지만 여섯 개월에 한 번 정도는 보조금 이십사에서 혜택을 다시 조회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도가 새로 생기거나 개인 상황이 변했을 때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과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사기주의, 복지 멤버십이나 보조금 이십사 관련해서 돈을 요구하거나 개인 정보를 요구하는 전화나 문자는 모두 사기입니다. 정부 서비스는 모두 무료이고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신청받습니다. 서류 준비 대부분의 경우 신분증만 있으면 되지만 일부 혜택은 소득증명서나 건강진단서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신청 전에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한 확인, 많은 복지 혜택에는 신청 기한이 있습니다. 안내를 받으면 최대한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가족 혜택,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이 받을 수 있는 혜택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특히 자녀나 손자녀가 있는 경우 교육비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정희 씨는 복지관에서 만나는 어르신들 사이에서 복지정보 박사로 불립니다. 새로운 어르신이 복지관에 오시면 가장 먼저 복지 멤버십과 보조금 이십사에 대해 알려드리는 것이 정희 씨의 새로운 일상이 되었습니다.
복지는 기다리지 않아요. 내가 먼저 한 발 나서면 그 다음은 달라집니다.
정희 씨가 자주 하시는 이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본인이 직접 경험한 변화를 바탕으로 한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정희 씨를 통해 복지 멤버십과 보조금 이십사를 알게 된 어르신만 해도 스무 명이 넘습니다. 그분들 모두 크고 작은 혜택을 받게 되었고 무엇보다 몰라서 포기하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정희 씨는 이제 매월 받는 복지 안내 문자를 확인하는 것이 하나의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혜택 정보가 올 때마다 이것도 받을 수 있구나 하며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심리적 변화입니다. 예전에는 나 같은 사람이 뭘 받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내가 받을 수 있는 것은 당당히 받아야지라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희 씨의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이 받을 수 있지만 놓치고 있는 혜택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첫 번째 행동입니다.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고 보조금 이십사에서 조회해보는 그 첫 번째 발걸음이 여러분의 생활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많아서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워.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면 직원이 모든 것을 도와드립니다.
복잡한 절차가 있을 것 같아.
신분증 하나만 있으면 십 분 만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별로 받을 게 없을 것 같아요.
정희 씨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신청해도 받기 어려울 것 같아.
대상자라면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심사나 복잡한 과정은 없습니다. 이런 걱정들로 주저하고 계신다면 정희 씨의 말을 기억해 주세요. 복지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마지막 당부 말씀드립니다. 삼십 년 넘게 노인복지 현장에서 일해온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복지는 시혜가 아닙니다. 국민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세금을 내고 사회에 기여해온 대가로 받는 정당한 혜택입니다. 부끄러워하거나 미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지 않는 것이 손해입니다. 그 혜택은 여러분을 위해 마련된 것이니까요. 지금 당장 행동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오늘 당장 가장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서 복지 멤버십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 말해보세요. 또는 백이십구 번에 전화해서 상담받아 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정희 씨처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매월 절약되는 비용, 향상되는 건강관리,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복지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이 정보를 통해 도움을 받으셨다면 주변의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 정보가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첫 번째 발걸음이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지금 당장 복지 멤버십과 보조금 이십사에 가입하세요. 여러분의 권리를 찾아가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성공 사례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복지 정보와 관련된 추가 자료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